안녕하세요. 임장특공대 서대웅입니다. 오늘은 일기 신도시 평촌에서 선정된 선도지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촌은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학군지로 유명하죠. 대치동의 유명 어학원과 입시학원의 분점들이 위치해 있어 주변 지역에서 많은 학생들이 찾아옵니다. 우수한 교육 환경과 활발한 학원가 덕분에 많은 가족들에게 매력적인 학군지로 자리 잡고 있죠. 아래 보도 자료에 나온 지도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평촌은 범계역과 평촌역을 잇는 선으로 평남과 평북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평남에만 선도지구가 선정되어 있습니다. 평촌은 평남과 평북 중에 평남의 입지가 더 좋습니다. 이유는 바로 학군 때문인데요. 평촌에서 선호되는 세 개의 중학교가 있는데 바로 평촌중, 범계중, 귀인중입니다. 평균적으로 학업 성취도와 특목고 진학률이 매우 높죠. 거기다 평촌의 유명한 학원가까지 가까이 위치해 있으니 경기 남부의 분당 다음 대표 학군지로 꼽히는 곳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선도지구로 선정된 꿈마을과 샘마을은 같은 평남에 위치한 곳인데요. 지금부터 꿈마을과 샘마을 개발 선도지구 입지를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이 십칠 구역과 에이 십팔 구역의 꿈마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칠, 십팔 구역은 블록이 나눠져 있지만 꿈마을로 묶여져 있죠. 십팔 구역보다 십칠 구역이 좀 더 입지가 좋습니다. 이유는 귀인초등학교를 품고 있기 때문인데요. 귀인중학교를 갈 확률이 훨씬 높아지고 평촌 학원가를 사용하기에 십팔 구역보단 더 가깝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꿈마을은 전체 평형이 삼십 평대 이상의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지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꿈마을 전반적으로 육백 세대가 안되는 단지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세대수가 적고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서 땅은 넓으나 땅 주인이 적으니 사업성이 잘 나오는 곳이겠죠. 대형 평형에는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합니다. 사업이 진행된다면 경제적으로 풍족한 생활권이 빠르게 진행되겠죠. 여러모로 가능성이 높은 생활권이 십칠, 십팔 구역인 꿈마을입니다. 현재 가격은 삼십육 평 중반 평형이 십이억 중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학군 입지와 위쪽 평촌역 교통입지, 그리고 추후 신축이 된다면 무조건 대장단지로 거듭날 곳입니다. 다음은 에이 십 구역인 샘마을입니다. 동안구 호계동이고요. 샘마을은 네 개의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꿈마을과 마찬가지로 평남이지만 조금 더 아래쪽에 있죠. 크게 보면 평남이지만 고가도로인 일 순환 고속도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학원가도 멀지 않지만 심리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실제 샘마을을 임장 가보면 한적하고 떨어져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위에서 언급했던 평촌의 중학교 순위에서 최상위권에 속하는 대안여중과 대안중학교가 있습니다. 학군 입지가 절대 떨어지는 곳이 아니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십 평대 이상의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좋습니다. 가격은 구억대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네요. 십구 구역의 단점은 사 호선 라인과 멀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십칠, 십팔 구역보다 교통 입지가 떨어지죠. 도보로 십오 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삼억 넘게 차이가 납니다. 제 생각에는 십칠에서 십구 구역까지 모두 재개발되어 신축이 된다면 지금처럼 삼억 이상 차이 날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옆에 의왕시 포일동의 신축 때문인데요.
평북의 대장금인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와 의왕시 신축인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의 가격 차이가 심하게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단지는 분명한 입지 차이가 존재하는 곳으로 구축으로 가면 가격 차이가 확 나는 곳입니다. 다만 연식이 신축이 된다면 기본적으로 십 년 이상은 선호되는 현상이 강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가격 리딩을 하는데요. 지금 샘마을과 꿈마을의 입지 차이가 분명해서 가격 차이가 삼억이 나지만 신축이 된다면 십 년 정도는 샘마을이 꿈마을의 가격을 많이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론은 현재 입지 차이로 인한 가격 차이는 인정하지만 신축이 되면 가격 격차가 줄어들 것이라면 샘마을이 현재 좀 더 저렴한 투자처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 생각이 맞아 들어가 추후 신축이 되어 가격 격차가 줄어든다면 도리어 그때는 꿈마을의 입지가 우월하니 꿈마을이 싸졌다고 생각하고 투자로 접근해야 할 수 있겠죠. 아파트는 변하지 않는 입지와 변하는 가격으로 적절한 투자 시기를 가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의 생각이 미래에 반영될지 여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평촌 선도지구에 대한 여러 생각들이 있으실 텐데요. 댓글로 생각을 같이 공유하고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